좀 딜을 조금 더 빡세게 돌려갖고 솟구친을 한번 써봐? 아이씨, 변경이 안 되네? 그 쭈쭈 반델세야? 따다다다다따 따다다단딴딴. 일로와 이 새끼야. 여기 위에 열쇠지기가 하나 있을 텐데. 여기 열쇠지기 아니었나? 열쇠지기 어딨지? 아, 한 칸 더 밑으로 갔어야 됐네 이거. 열쇠를 먹고 열어주고 열쇠 하나 더 먹어주고 위로 아래로. 어? 보상이 모르겠네요. 12보상이 뭐, 보상은 잘 모르겠어요. 지금 뭐 나온, 공식적으로 보상 뭐 나온 게 있나요? 나온다고 한 게? 그분 68만 점이에요, 벌써? 리얼 넘사네.
근데 대충 감이 오기는 하는데, 여기까지 딱 잡고, 여기 또 나오면 이거 딱 잡아주고, 어? 저 밑으로 가서, 점수가 너무, 시간이 너무 많이 남는데, 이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 죽어라, 죽어라. 한 마리 더 남았지? 이것도 시간이 너무 많이 남을 것 같은데? 이제 밑으로 가면은 2분 동안 졸라 쉽다고요? 존나 빡센데요? 아, 시간이 너무 많이 남는다. 아, 60만 넘었는데. 아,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 아, 잡을 게 없어, 이제. 아, 잡을 게 없어. 오, 4등이야, 나! 나 4등이야, 형들. 와, 4등이다. 오늘 새벽 4시쯤 저기 건틀릿 새로 업데이트 돼갖고 지금 현재 4등 유지하고 있는데 계속 등수 떨어질 거거든요. 요거 돌진 선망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아이템 쭉 보여드릴게요. 할로킨 감목 끼고 있고, 갑옷은 하로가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갑은 선조의 힘 사용하고 있고, 티볼트, 신발에는 일단 유령 방랑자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 주요 옵션으로는 저는 신단 강화 효과가 좀 중요하다고 판단이 되네요. 일단 저항은 하나도 안 챙겼는데 저항이 조금 딸려도 괜찮더라고요. 네, 일단은 중점은 이동속도하고 신단 강화 지속 효과, 요거 두 개 좀 중점으로 파밍하셔서 착용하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무기에 양손에 원래 가속칸을 사용했었는데 선조의 돌진으로 바꿔줬고요. 여기에 검의 달인 하나 착용하고 있고, 이거 선조의 돌진 끼고 있는데 계속 위상을 이래저래 바꾸다 보니까 선조의 돌진을 끼고 있는 건데, 여기에 가속칸을 일단 사용할 거예요. 여기 가속칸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제가 지금 위상이 없어갖고 당장 못 바꿨어요. 그리고 하나비, 그리고 목걸이에 무한한 분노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원하는 옵션이 안 나와갖고 착용을 못하고 있는데, 제일 베스트는 사실 이동속도, 재감, 그리고 난투기술 하나 더 하면은 신단 효과가 들어오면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요거 목걸이를 못 구해서 일단은 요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반지는 걸신이랑 별반지 사용하고 있고요. 아이템은 요 정도 설명해 드리고, 청지기는 기존에 바뀐 거하고 없어요. 네, 청지기는 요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전문성은 양손 도끼를 사용하겠습니다. 양손 검도 사용해줘 봤는데 양손 도끼를 사용하기로 결심했어요. 스킬은 일시정지 해갖고 보세요. 자, 기본 스킬 2개 찍어주고요. 선망 5개, 그리고 맹렬한까지 찍어줄게요. 그리고 요거 분쇄, 강화된 분쇄, 난폭한 분쇄까지 찍어줬어요. 이거 제가 궁금해갖고 100% 확신하는 내용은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테스트는 해봤어요. PVP 지역에 가서 그 PK 하시는 분 몇 대 때려봤거든요. 한 30분가량? 분쇄를 만땅 찍을 때는 큰 변화는 없고, 분쇄를 찍고 여기 난폭함까지 찍어주니까 들어오는 딜이 조금 많이 다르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요거 이렇게 3포인트는 일단 좋습니다. 집결의 함성, 전술적까지 찍어줬고요. 샤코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전장의 함성이랑 도전의 외침은 안 찍었어요. 그리고 이동속도 다 찍어줬고, 돌진 5포인트 좋습니다. 힘의 돌진까지 찍어줬고, 여기 공격적인 저항 하나, 그리고 전투의 열성 2개 찍어줬어요. 무자비 3개, 그리고 사투장 싸움꾼 3개, 여기 무력화 하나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두꺼운 거죽, 역공 3개 찍어줬고요. 요 밑에는 묵직한 손 맹공, 그리고 야수의 힘 요렇게 3개 3포인트씩 줬고, 단련된 분노, 맹렬한 충동, 그리고 광전사 진노, 여기 최고의 광전사 진노까지 찍어줬습니다. 지금 고삐플린을 사용해보고 솟구치는을 사용해보고 있는데, 기록 제일 좋은 거는 고삐플린이었는데 요거는 조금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복자 보면은 기존에 사용하던 정복자하고 똑같아요. 첫 번째 착취 문양 사용했고요. 기본 보드에서. 그리고 두 번째 도륙 보드에서 작전사령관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쟁 인도자의 여기 우라 사용했고요. 그리고 피해 분노의 진노 사용했습니다. 밑으로 내려가서 학살의 난투 사용했어요. 그리고 여기 무기 전문가 찍어줬고요.
뼈파괴자 보드에서 가름꾼 사용했습니다. 가름꾼은 제가 일단 무기가 도끼가 하나 있어서 일단 사용했고요. 지금 무기들 보면은 제압은 다 빼줬어요. 근거리나 극피를 위주로 해서 제압은 조금 빼줬습니다. 저는 여기 가름꾼 도끼 사용 시에 극대화 피해 12% 증가하거든요. 저항 일단 요렇게 좀 빠지고 이동 속도도 조금 보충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옵션은 조금 아직 확실하게 이게 좋다라고 얘기는 못하겠고 일단은 요렇게 진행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참고하실 분들은 좀 참고해서 좋은 성적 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건틀릿에서. 저 일단은 뭐 건틀릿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오래 할 컨텐츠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오늘 잠깐이지만 엄청 재밌게 했거든요. 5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앞으로 업로드 되는 부분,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 그리고 이런 옵션 챙겼으면 좋겠다 하는 옵션들 있으면은 계속 영상으로 또 공유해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기 다음 영상도 계속 비밀 없이 계속 공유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건틀릿은 여기 Y 눌러서 수집품에 들어가서 여기 시련 눌러주시면 돼요. 시련 눌러주시고 시작 눌러주시면 되는데, 순위표 보면은 지금 또 8등까지 떨어졌네요. 4등이었는데 8등까지 떨어졌어요. 이거 내일 자고 와갖고 또 바짝 올려보겠습니다. 얼마 차이 안 나거든요. 요거는 시작 눌러주시면 되고, 자, 간단하게 팁을 드리면은 이 위쪽 위주로 돌아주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파밍한 다음에 밑으로 와주시는 동선으로 가시는 게 점수 뽑기에는 제일 괜찮거든요. 더 디테일한 부분은 제가 또 편집해갖고 영상 계속 올리도록 할게요.